안녕하세요. 삼동리 바보입니다. <laughs> 저희가 한 달 만에 <laughs> 여기를 왔는데, 지금 삼동리를 왔는데 일이 있어서 바빠서 못 왔었어요. 근데 집이 폐가가 됐습니다. 폐가가.
<laughs> 현실, 현실.
막 잡초랑 마늘은 다 망했고요.
이럴 수가, 우리 마늘.
또 비닐 덮는 시기를 놓쳤더니 다 했는데 풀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저 큰일 났네요. 저거 오늘 다 덮어야 되는데 그래도 해야겠죠?
네.
이게 뭐야 이게 다. 아유,
<laughs> 우리가 안 심은 거 왜 이렇게 다 잘 크지?
예초기도 돌려야 되고, 할 일이 많네요. 일단은 오늘 할 수 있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봅시다.
최대한 빨리 해서, 예, 해야죠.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이걸 뭐, 네? 내 건데.
그럼.
마늘 망한 거 보세요. 내가 어떻게 마늘이 저렇게 망했을까?
어쩌기는.
중간에 추비도 한번 주긴 줬는데
한 달 만에 와놓고 무슨 얘기십니까?
마늘들이 다 막, 예, 완전 망한 것 같습니다. 이 마늘, 아, 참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그래도 먹을 거 몇 개 있지 않을까? 얘네만 잘 커주면? <laughs> 다들 농사 잘 되라고 응원해 주셨는데.
내 말이.
<laughs>
아이, 참. 그래도 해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풀은 뽑고, 비닐은 덮고.
일단 비닐멀칭 먼저.
와, 저 두릅도 안 따먹었더니 나무가 됐네. 저 두릅은 다 올해 베버릴 예정입니다. 어찌됐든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힘이 안 난다. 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해서 비닐 멀칭을 다 했습니다. 집사람이랑 저랑 마나님이랑 저랑 그냥 죽을 똥 사면서 했습니다.
유후. <laughs>
저기 보면 저쪽에 감자 심어 놓은 거 있거든요. 싹이 잘났어요.
올해는 감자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휴게소 감자 말고 좀 알 큰 걸로. 그리고 심지어는 저쪽에 체리나무에서 드디어 올해 체리가 달렸습니다.
위험했는데.
좀 큰 영상, 크게, 자세한 영상은 다음 주에 와서 더 이쁘게 한번 찍어 볼게요. 오늘은 지금 장날이라 빨리 가서 모종 사러 가봐야 되거든요. 모종 보러. 그래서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번개같이 그냥 비닐 멀칭하고 지금 정신없이 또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후다다닥.
이제 이따가 시장 가서 볼게요.
네. 일반은 한 포기에 얼마예요?
한 판에 25,000원.
한 판에 25,000원?
예, 예. 두 판만 주세요, 사장님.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laughs>
갈라탄죠, 해봐야. 안 돼, 우리는.
어차피 우리 오더라.
어차피 와. 약 다 치고 해도 키워봐서. 불사신이랑 똑같은 애나.
불사신이지 뭐.
5만원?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사장님, 5만원. 예. 여기 맞죠?
예.
됐죠?
이야오.
일반인 거였죠, 사장님?
일반.
좋은데, 사장님?
좋죠?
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와, 벌써 든든하구만.
와! 내가 좋은데? 가자.
가자.
손잡이도 있어요. 갑시다. 저희는 이렇게 봉화 장날 나가서 청양고추 두 판을 샀어요. 이게 두 판이면 대략 200포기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심지는 못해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은 물을 주다가 가지고 가서 다음 주에 밭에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물을 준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
안녕.